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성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헬테이커 디엘씨이고요. 저번에 재밌게 했었는데 이번에는 X챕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자. 보너스 챕터 이그젠테이클. 시작은 여타 이야기들과 다를 게 없어. 주인공은 어느 날 꿈과 함께 깨어났지. 하지만 그 꿈은 지옥불 같은 악몽이었어. 몸과 마음은 이미 자기 것이 아니었지. 저거 주인공인가? 이거는 이제 저번이랑 똑같이 이십일 번 안에 저 노란 색깔 전기를 이제 꺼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럼 해보겠습니다. 그렇죠. 그거 차니까 레이저가 끝나네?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어 뭔가 쉬운데? 우와. 쳐, 쳐. 이렇게 해서 오케이 오케이 쉬워. 쟨 누구니? 과학악마 로마스터. 또 한 놈이 끼어났네. 몇진 표본이야. 네가 이랬냐? 당장 설명해라. 인간과 악마의 완벽한 결합체를 만들려고 해. 그 멋진 몸뚱아리를 다음 실험에도 투입하자고? 응? 이거 뭔데? 이 단계 시작해, 루시. 알겠습니다, 로어 마스터님. 루시퍼 제 갠데? 씨이오 아니었어? 씨이오? 오케이. 이번 거는 제한이 없네요. 제한이 없어가지고 저기까지 가면 되는데, 와, 이거 피지컬인가? 이렇게 이렇게. 아, 쟤네 저 전기의 패턴을 파악하자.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야. 쉬운데? 다음 실험에서 대사율이 꽤 잔혹하지만 걱정 마. 내게 거는 기대가 크거든. 그만해! 풀어주지 않으면 진짜 고통이 어떤 건지 보여주겠다. 자료 보니까 넌 여섯 번째 그룹의 육십육 번째 실험체더라. 의미심장하지? 육이 세 개. 그래, 힘이 담긴 숫자야. 내 실험을 통과하는 놈이 있다면 분명 너야. 로마스터님, 한 말씀 드려도 되겠습니까? 응, 루시, 뭔데? 육십육 호 실험체는 어제 사망했습니다. 이 실험체는 육십칠 호입니다. 아, 내 희망을 박살내서 고마워. 뭔가 사이코야? 어? 자, 어?
이렇게 해야지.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다시, 다시. 쳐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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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하면 됐네. 오케이. 쉽다. 아, 잠깐만. 저거, 저 전기를 안 껐네? 오케이. 나이스. 육십육 호가 아닌 놈이 아직 살아있네? 그리고 가고 있다. 그리고 네 장난감들도 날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큰 오산이다. 그래. 뭔 이 생존율이 천문학적으로 낮으니 비밀을 하나 알려줄게. 보다시피 난 진짜 악마가. 뭐야? 너 아자젤이랑 같은 놈이야? 내 조사 프로젝트 때문에 악마로 변장해서 지옥 위기를 끝까지 올라갔지. 지옥 장악이 얼마나 쉬웠는지 알았으면 너도 놀랐을걸? 내 호기심을 과소평가했던 거지. 안 그래, 루시? 네가 씨이오였잖아. 악마 루시퍼 아니었어? 야, 이거 또 피지컬인데? 뭐 어려워. 에라이. 오, 어, 잠깐만. 오케이, 쉬워. 나이스, 쉬워. 내가 여태껏 수많은 악행을 저질렀었지. 맞아. 그래도 전부 과학이라는 명분이 있었어. 그렇게 모든 죄는 분석되고 분류되어 기록될 수 있었지. 언젠간 바로 잡힐지도 모르겠어. 그래서 천사가 악마와 달리 모든 행동의 바탕에 동기가 깔려있거든. 그래서 혼잣말 그려봐. 이 취향이야. 조만간 네 목에 내 소나기가 둘러져 있을 거다. 내가 천사인 걸 안 믿지? 어? 내 후광을 보여줄 수도 있는데 어디다 뒀는지 알 수만 있다면. 잠깐만, 내가 아니 아니 그럴 리가. 다른 기억에 넣어뒀겠지. 다른 실험을 특별히 더 가혹할 거야. 재밌게 보네. 너 진짜 너무하네. 뭔가 이상한데? 예, 예. 머리도 써야 되니까 어지러운데? 아, 이렇게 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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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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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맞는 것 같은데? 아, 맞는데? 아닌가?
오케이. 나이스. 와, 이럴수가. 육십육 번이 아닌 거지. 정말 잘하잖아. 이건 A 플러스 감이야. 내가 메뉴에서 퍼즐들을 항상 스킵할 수 있던 걸 이제 알았냐? 옛날에 내가 어렸을 적으로 돌아간 기분이야. 현대제약 논문을 쓰던 순진무구한 천사 학생이었지. 물론 지금 와서는 역사에 기록된 모든 죄악까지 철저히 끝마쳤어. 열 번도 더 넘게 말이야. 그래도 조금이라도 호기심이 통하는 광경엔 여전히 갈증난 어린애처럼 땀을 흘려대지요. 진짜 루시, 놀릴 거면 먼저 허락을 구하라고 말했잖아. 어허, 이것도 괜찮아 보이는데. 잠깐만, 잠깐만. 뭔가 이상한데? 이거 끄고, 이거 끄고 가야 되는데. 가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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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으아! 뭐지? 잠깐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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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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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네. 오, 많이 어려워. 아! 어려운데? 하나, 둘, 둘, 셋. 하나. 오케이! 나이스! 세상에 말도 안 돼. 진짜로 마지막 단계에 도달했잖아. 다른 실험체들은 이만큼 오지도 못했어. 애플파이가 있는데 애플파이 좋아해? 마지막 시험을 통과하면 애플파이를 마음껏 먹게 해줄게. 혹시 원하는 게 있어? 말만 해. 다 들어줄게. 네가 아끼는 모든 걸 가져가겠다. 먼저 저 잘난 조그마한 악마 메이드부터. 어허. 아, 좋은 걸 알아보는 눈썰미가 있네. 루시가 단연 최고라고 똑똑하고 성실할 뿐만 아니라 일주일에 고작 두 번 정도 날 암살하려고 들려오거든. 그리고 팬케이크 만드는데 흠집 없지. 하지만 미안한데 안 되겠다. 내 최고의 악마를 내어줄 수는 없어. 오? 이거 뭐 색다른데? 그러면은 썰어 먹어라! 뭐야? 오!
피, 피, 피. 오, 씨. 오! 피하는구나. 이렇게 피해. 아! 아, 왜 이렇게 어려워? 음. 너 이 자식. 이제 피해. 레이저! 무섭다. 이거나 먹어라. 오케이. 두 번만 더 하면 돼. 아! 여기로 피해야 되겠다. 일단 이쪽으로 피해. 이쪽으로 피해. 오! 아! 피했어, 피했어. 오! 오! 피해! 너 이제 큰일 났어, 넌 이제. 넌 이제 끝났어. 오! 아! 야, 더 이상해졌는데, 패턴이? 아! 뭐지? 아, 제발, 제발, 제발. 오! 빠르게 움직이자, 빠르게. 네. 이렇게. 여기서 하자. 하나. 씨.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죽어라! 통과했네. 우리가 드디어 해냈어. 창조 그 자체에 대응하는 죄악을 저질렀. 너무한 거 아니야, 너? 나 진짜 너무 힘들었어. 진짜. 아! 너무한 거 아니냐고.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데. 네가, 네가 직접 해봐야지. 환상적이군. 이제 애플파이를 넘겨줄 차례다. 뭔 애플파이야. 아까 주겠다던 애플파이 말이야. 너무 신나서 이미 다 먹었어. 그러니까 루시 말이야.
우리 소속 애플파이 과학자가 더 만들어 올 때까지 기다려. 애플파이 다 됐어. 저시스 오랜만이네? 악마도 저 말, 제 말하면 된다더니 저스티스는 아끼면서 주는 게 더 말할 나이 없지요. 아이 참 얘들아. 먹다가 목에나 걸려버려라. 정신 나간 마녀들. 자, 네 애플파이야. 먹을 자격 있잖아. 착한 루시. 커피 좀 가져와. 육십칠 호. 넌 신종 악마로서 최초로 정상적이고 안정적인 표본이야. 우리가 너로부터 얼마나 많이 알아낼 잘 모를 거야. 우린 모든 걸 알아갈 거야. 자, 됐다. 이제 번듯하고 멋진 악마로 보이네? 나에게 굴욕감을 주는 게 재밌나봐. 비참한 인프. 아, 진짜 진짜 보기 좋다고. 입으로 또 고를 여지는 없겠지만 넌 그 조그마한 천사의 재산이니까. 사실 지옥 전체가 그의 재산이야. 어, 언젠간 내 왕관을 돌려받을 거야. 명심해. 그때가 오면 넌 누구 편일까? 쟤는 날 잘 알아. 하지만 너에 대해서 잘 모를 거야. 넌 예측불능이기도 하니 실망할 거야. 내가 말했던 말들 잘 생각해봐. 알겠지? 널 보면 떠오르는 사람이 있어. 그 녀석이라면 그때 어떻게 했을까? The end. 자, 이렇게 헬테이커 DLC 끝났습니다. 클리어했고요. 소감은 진짜 저번보다 더 어려웠던 것 같아요. 하지만 재밌었다. 재밌었다만 있으면 좀 애반이 좀 그러니까 더 많이 어려워져서 머리에 과부하가 많이 걸렸어요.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는 거 어떠실까요? 그럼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바이! 영상을 다 보셨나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눌러주시면 이성이가 좋아해요.